안녕하십니까. 어르신, 오두막 어르신이 그 계신지 모르겠는데, 예, 오늘 그 나를 찍어야지 어디를 찍습니까?
아니, 저 말벗 좀 찍어봐요.
저기 저기 집 앞에 그 잡목을 좀 제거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집도 아주 오래된 집이에요, 아주.
그러니까 오래됐어.
빨래를 이렇게 해놓으셨네.
빨래를 이렇게 널으셨어.
자, 잠깐 끄시고. 어르신 저 왔어요.
아이고, 야, 왔네.
안녕하세요,
야.
아이, 좀 들어와, 추워.
어르신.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배 드리러 왔어.
요 앞에 이거 그때 얘기한 거 가스통 있어요. 그냥 가져가려고 왔는데.
어, 가스는 거 있지 뭐.
아이고, 계셨네 오늘은. 아니, 들깨 이거 터셨네.
예.
아이고, 많이 터셨다.
다람쥐가 가져갈라 했어서 이래 덮었잖아.
어머나. 어, 잘하셨어. 이것도 방앗간 가서 짜야 되잖아.
야,
몇, 몇, 마, 몇 병이나 나와 이러면?
모르지 뭐, 같이 와야.
어머, 이게 진짜 백인데.
그때 호, 호박 가져가 못 먹어 내버렸, 내버렸어.
이게 들깨가 진짜 백인데 이게.
응.
응, 병 나오면.
껐어? 아, 잠깐 끄고.
저왜, 저왜 두 개.
저, 저거?
어, 내가 갈게.
고랑 건너 있는 거?
아이, 오랑 건네도 아니고. 그거 가면 돼. 이거 이거 이거.
자, 자연스럽게 찍어.
나 지금 마늘 좀 먹고 가. 아이고, 아주.
아이고, 땅콩도 거두셨어. 땅콩도 열렸어요?
야,
헉, 세상에. 마늘도 까셨네.
마늘은.
정선 나가는 길인데.
아,
어르신이 이거 배 들고 간다고?
아이고, 일부러 또.
아예, 오는 길에.
약속은 지켜야지.
어떤 거에 말씀만 해주세요.
갈게.
제가 나중에 배 놨다가 말르면 불 떼세요.
응, 응. 내가 비면 돼.
어. 이거 하나 더.
이것도 얼마나 좋다.
아, 좋아, 아주.
그, 그런 건 얼마나 그래도 무거워서 그래.
<laughs> 이게 말고, 전기로 하는 거야, 전기.
우리 집에서 전기톱도 이렇게 했는데.
어, 이거, 이거 말씀하시나, 이거?
응,
아, 이게 그걸, 이게 그, 그늘을 많이 쓰네.
응.
아. 그럼 요걸 어르신 비 가지고 한쪽에다가 저기,
아이, 그거 그냥 지켜놔도 내가 하면 돼.
아, 새끼나? 아.
그래도 여기 들깨 다 터셨네.
이거 두 개.
이거, 이 싹 베버려.
응.
이거 베고, 또, 음, 또 어떤 거 베? 저거, 저것도 베버려야 돼.
그건 너무 떨어져.
아, 요거만 베.
요, 요 세 개만 비면 돼.
아, 요거 싹 비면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이제 그냥 해놓고 마르면 그냥 갖다 빼면 돼.
응. 그냥 제 지키기만 하면 돼. 아니, 못 나도 잘 먹어.
아, 잘, 내가,
이거 요게, 이거 요게만 비줘.
예, 예, 이 긁어치는 거 먼저 그렇게 해놓고.
자, 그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여기 오두막 어르신 댁인데요. 여기 밭에 그늘이 진다고 어르신 바가에 있는 이 나무를 좀 베달라고 그전부터 말씀드렸죠. 오늘 저 벌집도 내가 딸 거예요.
그니까.
벌집. 자, 카메라맨 가까이.
뭐 좋아. 에.
이게 보기보다 이게 잘 들어. 이게 봐봐.
톱이 잘 들지.
아이 밑에 돼.
근데 그 나무 완전히 베면 안 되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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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괜찮아. 어르신 땅인데. 가만히 있어봐. 이걸 너무 길게 베면 어르신 갖다 떼기 나쁠 텐데.
아니 내가 톱으로 작은 톱으로 자르면 돼.
잘 나가지? 보기보다 힘이 세.
어우.
아이고 고래 놔두면 돼. 요것도 요것도 요거만 들고.
야, 맞아.
요것도 요거만 들어.
오케이.
어우. 이거를 그러면 또 톱으로 자르셔야 되잖아.
놔두면 돼. 아이 그 내가 자르면 되지 뭐. 그게 내가 자를 수 있고. 내가 손톱으로 그냥 길라 했는데.
뭐?
왜 그래? 또 어떻게?
낑겼어.
아이고, 아이고.
안 나오고 어떡하나? 이 도와주지도 못하고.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
가만 있어봐.
하는 방법이 있어.
이거 줄까?
나,
낫을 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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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봐. 찡겼어.
찡겼어?
응.
나무가 큰데 뭐.
아이 됐다. 아이고 요게 나왔네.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아이 됐어. 고래만 놔두면 내가 끊어도 돼.
그래, 그래.
그리고 요거 여기만
자, 이쁘게 찍어주세요. 가까이 와서.
네.
그늘이 너무 많이 진다, 이게.
오!
어르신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할머니 위험해. 이쪽으로 오세요.
요거만 놔두고 이것도 돼, 큰 거.
이것도 왜?
응.
다 잘라버려.
위험해. 이쪽으로 나오셔. 일로 떨어져, 또 떨어져, 떨어져. 오우.
이 밭에 그늘 곡식도 안 돼, 이거, 이거 쓰면은.
안 되는 거 맞아. 아이고 고마워요.
자, 여러분, 이게 제가 그 통리장에서 산 건데,
그럼,
아이 뭘 거의 참.
보기보다 이게 힘이 좋아요.
아이고.
그러면 이렇게 베주고 가시면 할머니가 이거를 하신다고?
아 내가
어우, 다 쓰러졌어, 나무. 어머나, 어머나.
아, 이거 속이 시원하네, 아주.
그러면 이거를 좀 잘라드리고 가지 않아?
아니, 이게 이제 마르면, 어르신이 이거 잘라가지고 불 떼면 된단 말이야.
말라야 돼? 아, 그렇지.
아이 이게 저
어머나. 어, 나무가 보기보다 엄청 큰 건데, 이거?
발롱 좀 캐줄게 가져가.
응?
발롱. 이거 좀 캐줄게 가져가라고.
달래도 있어요?
요.
음.
이게 맨달래 아니야.
그래, 그렇게 해갖고 말리면, 말려서 할머니가 톱으로
갖다 불 갖다 떼시면 돼.
빼시면 돼.
아, 이게 밭이 그 햇빛이 확 들어오잖아.
맞아.
이 뽕나무가 또 이게 그늘을 많이 줘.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가져가, 이거 따듬어야 돼. 따듬을 줄 알아요?
알지요. 그 달래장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지.
응.
됐네. 이것만 하나다. 아유.
편하잖아, 봐라.
아이고, 고마워요. 내 그 잔도 그거 빌랑 했는데.
근데 할머니 이거 못 비셔. 어떻게 베어 이거를 톱으로.
아이, 그거보다 더 커도 돼. 오래오래 비면 되지.
할머니 여기 오니까 여기 오니까 단풍이 너무 이뻐요. 응? 아, 세상에. 여기 이거 들깨도 다 터신 거야 이거?
예.
어.
이 나중에 갖다 불 떼시면 돼.
예, 고마워요.
아, 이렇게 밭에 이렇게 해, 이게 해, 해를 준다니까, 이게.
이걸 내가 다, 올해는 다 빌라 했어, 원래는.
어, 조심해 조심.
밭에는 햇살이 들어와야지.
아이고,
이거 치니까 훤하다.
안 하지요.
이러면 이제 이파리 떨어지면 갖다가 떼면 돼.
응.
에이, 속이 다 시원해. 내가 봐도.
햇빛이 들어오고 환하네. 들깨를 이거 다 터셨구나. 응? 아니 가을에도 이렇게 뭐가 나와요.
이게 다 달래요.
달래고 이건 뭐야?
그거 진바고.
아, 이게 쓴바고.
우리 집에는 오면 먹을 거는 많어.
그래 맞아. 봄에도 나오고 가을에도 나와.
가져가 따듬어.
어, 따듬어 갖고 한 끼는 딱 양념장 해가지고. 어머, 튼실하다.
내 큰 거 일부러 빼주는데.
어, 튼실해.
카메라맨, 할머니 들어서.
네. 네.
가져가서 따듬어야 돼. 나 못 따듬어줘.
아유, 내가 다듬지. 튼실하네, 튼실해, 튼실해. 어머나. 김장은 하셨어?
안 했어. 배추를 좀 사와야 되는데 어디가 사올?
배추? 아유, 할머니 혼자 계시는데 뭐 얼, 얼마나 드시겠어, 그지?
어르신 나중에 마르면 갖다 떼세요. 어?
어?
마르면 갖다 떼시라고.
알았어.
절인 배추 갖고 조금 사셔서 해도 되는데.
그래, 절임 배추를 지금 어디에서 샀는지 알겠네.
사는 데 있어.
그렇게.
절인 배추.
응. 그거 사다 하면 돼.
난 찍으라고 말.
아유, 우리 막내 딸이,
아, 발레 캐시네 쓰시네.
아, 맞아. 저기 딸내, 저기 딸 있으니까 딸한테 좀 갖다 달라 그러대.
막내
에헤이, 쓸데없는 소리야.
아니, 김장김치.
딸이, 딸이 바빠서 내가 해준다고, 막내가.
응. 아, 해준다고.
아이고, 막내는 언제나 막내야. 지금도 내한테 이, 응,
그러면 제가요, 그 절인 배추 여기 주소 해갖고 제가 가르쳐 드릴게.
응,
태백에 고랭지 배추 있어요.
아, 응.
절여가지고 팔아요.
그래. 이게 마까 신바고.